혹시 아직도 이렇게 손날로 캡처를 하시나요? 핸드폰으로 캡처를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날로 화면을 쓸어서 캡처를 하거나 측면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눌러서 캡처를 하는 방법을 가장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렇게 캡처를 하면 한 번에 캡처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측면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캡처를 하면 양손 모두 써야 하기 때문에 매우 불편합니다. 오늘은 버튼 하나만 눌러서 바로 캡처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캡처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웹서핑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물건을 봤을 때 캡처를 해서 비교를 하거나 중요한 메시지가 왔을 때도 캡처를 해두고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캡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예전 영상에서 핸드폰 뒷면 두드리기 액션을 설정하면서 캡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더 편하고 빠르게 캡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눌러서 바로 캡처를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방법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좀 더 빠르고 편하게 캡처를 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보조 메뉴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핸드폰을 켜서 설정 들어갑니다. 찾기 힘드신 분들은 핸드폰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주세요. 그럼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접근성 눌러줍니다. 입력 및 동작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에 보조 메뉴가 있습니다. 핸드폰의 기종이나 업데이트 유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찾기 힘드신 분들은 설정에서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을 눌러서 보조 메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리고 보조 메뉴를 눌러줍니다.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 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아래에 권한 허용 알림이 나오는데요. 허용 눌러주세요. 아래에 투명색 보조 메뉴 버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눌러보면 보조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필요한 기능들만 여기에 설정해 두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캡처 기능만 사용을 할 거라 나머지 보조 메뉴들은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맨 위에 보조 메뉴 항목 선택 눌러주세요.
그럼 보조 메뉴에 들어가 있는 기능들이 보이는데요. 스크린샷만 빼고 마이너스를 눌러서 다른 기능들을 이렇게 다 삭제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스크린샷만 남는데요. 나중에 보조 메뉴로 다른 기능들을 사용하고 싶다면 아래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핸드폰 하단에 동그라미 홈 버튼 눌러주세요. 홈 버튼을 눌러도 이렇게 보조 메뉴가 계속 떠 있는데요. 스크린샷만 빼고 나머지를 다 삭제를 하니까 보조 메뉴 버튼 자체도 스크린샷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눌러볼게요. 이렇게 버튼만 눌렀는데 캡처가 바로 됩니다. 보조 메뉴를 다시 들어가면 보조 메뉴 크기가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여기서 보조 메뉴의 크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너무 크거나 작아서 보기 불편하다면 이렇게 눌러보면서 크기를 조절해주면 되고, 아래의 투명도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면서 투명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화면에 떠 있는 게 거슬릴 수 있는데요. 이럴 땐 측면 아이콘으로 표시를 활성화해주면 이렇게 보조 메뉴가 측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걸 누르면 바로 캡처가 됩니다. 이렇게 두고 사용하면 캡처를 하고 싶을 때마다 이 버튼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굿락을 사용해서 캡처를 하는 방법인데요. 화면 두드리기 액션이 아닌 버튼 하나만 눌러서 캡처를 하는 방법입니다. 핸드폰의 바탕화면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후 검색창에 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빨간 바탕화면에 바구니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의 돋보기 모양을 눌러서 굿락을 검색해줍니다. 이미 다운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재생 버튼이 나오는데요. 다운이 되어 있지 않다면 다운로드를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다 됐으면 재생 모양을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갤럭시 꾸미기 눌러줍니다. 아래로 쭉 내리면 나브스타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위로 올라가는데요. 위로 쭉 올려서 나브스타 눌러주세요. 시작 눌러주세요. 그리고 액세스 허용이 나오면 모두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를 꾸미거나 버튼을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 만들기 눌러주세요. 대부분 이렇게 기본 설정이 되어 있을 텐데요. 여기에 캡처 버튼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버튼 배치 눌러주세요. 그리고 버튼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버튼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도 원하는 기능을 추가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에 보면 화면 캡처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위에 버튼이 추가가 됩니다. 꾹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맨 앞에 두고 사용하는 게 편해서 맨 앞으로 다시 옮길게요. 그리고 완료를 누르고 저장 눌러줍니다. 그런데 핸드폰 내비게이션 바가 바뀌지 않았는데요. 새로 만들기 아래에 보면 여러 가지 모양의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곳을 쭉 내리면 맨 아래에 방금 만든 내비게이션 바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핸드폰 하단에 내비게이션 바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캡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캡처가 됩니다. 영상으로 여러 가지 캡처 방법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 이 두 가지 캡처 방법이 가장 빠르고 쉽게 캡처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굿락을 설치하는 게 번거롭다면 보조 메뉴를 활성화해서 캡처를 해도 되고요. 핸드폰 바탕화면에 버튼이 있는 게 거슬린다면 굿락을 설치해서 내비게이션 바에 버튼을 추가해도 됩니다. 편하신 방법을 사용해서 쉽고 빠르게 캡처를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